그대를 나의 기사로 임명한다.
이제부터 당신이 저의 로드입니다.
나인이 루미에님을 잘 따르는 것 같아서 꽤 안심이 되네요. 루미에님을 보고
분명 휴가 무제한이라고 했는데 왜 훨씬 바쁜 것 같지? 아, 프라우. 몸이 나른하군. 원래 그랬나? 이런 거군. 로드, 기다렸습니다. 휴가 신청에 서명을 좀. 초능력... 뭐지? 왜 힘이 나는 거지? 저는 루인경처럼 카페인이 잘 받는 체질이 아니란 말입니다. 먼저 퇴근하겠습니다. 부모...
이건 괜찮은 느낌이야. Lᄋrd, 기다렸습니다. 휴가 신청에 서명을 좀. 저는 루인경처럼 카페인이 잘 받는 체질이 아니란 말입니다.